일부러 알코올 많이 날렸어요. 술
아, 저거 와인에다가 과일이랑 이런 거 해서 끓여서 따뜻하게 먹는 와인.
그래.
태어나서 처음 들어봤어.
많이 먹어봤구나.
오늘 두 번째 만나보니까 어땠어요?
뭔가 처음보다는 너무 편했어요. 편했고.
진짜 너무.
얼굴 벌그리해졌나 벌써?
조금 그래도 가까워진 느낌? 좋은 것 같아요.
맞아, 우리도 느꼈어.
진짜 우리가 너무
느껴져요.
오늘 저번보다 이것저것 같이 많이 하고 또 그러면서 이야기도 많이 했잖아요. 그치?
응, 그쵸.
처음보다는 서로 이해를 조금 더 하는 것 같았어요, 오늘.
맞아요.
그러니까 더 편해졌고.
<laughs> 경호 씨는 나 처음 보고 이제 두 번째 보잖아요.
네.
저 첫인상 어떻다고 그랬죠?
주연이가 저런 거 물어본 적 처음이죠.
궁금하지.
생각보다 좀 많이 순수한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좀 멘탈이 되게 강하고 자기 주장이 뚜렷하고 그런 이미지가 있을 거라 생각을 했죠. 근데 만나봤을 때는 그거와 상반된 모습이 의외로 많이 보여서 아, 또 이런 모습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죠.
맞아. 주연이 잘 봤네, 주연이에 대해서.
그러면 뭔가 이성으로서는 어때요?
제일 중요한 거.
근데 좀 조심스럽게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굉장히 솔직한 얘기들을 한다, 지금.
진짜 진지한 얘기한다.
주연 씨는 마지막 연애 언제 해봤어요?
저요? 2년 전.
2년 전?
응. 그러고 나서 이렇게 만남이 좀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, 더.
맞아, 맞아. 이제 또 나이가 들수록.
우리 되게 신중해진 것 같아요, 지금 이 시간에는.
<laughs> 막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러니까 그게 뭐가 시기가 지나가니까 이게 만남이 더 안 이루어지고 좀 그래서 사실 뭔가 보는 편은 맞는 것 같아요. 그럼 경우 씨는 어떤 게?
저도 좀 그런 마음은 들죠. 좀 안정된 만남을 가지고 결혼 전제하에 만남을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은 하죠.
그게 뭔가 <laughs> 우리 나이 때 좀 그죠?
뭔가 서두르면은 항상 일을 그르치는 것 같아요. 너무 빨리 시작되는 것들은 빨리 끝나기 마련인 것 같더라고요. 갑자기 너무 좋아져 버리면은 그 마음이 금방 식어요.
맞아.
네.
그렇죠.
확실히 수빈이나 석희의 사귀는 거하고 주제가 달라요.
완전.
결혼 얘기가 오간다는 건 이제 또 왜냐면 이성으로서 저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쉽게 얘기할 수도 없는 거고 되게 좀 신중하게 좀
나이가 있으니까 굉장히 진중하면서 또 급하게 불타는 사랑보다는 오히려 천천히 오래 보는 게 좋다.
네.
익어가는 거야 이제.
네.
아, 근데 저렇게 솔직한 얘기를 하면서도 더 깊어질 수 있을 것 같아.
근데 저는 되게 공감하는 게 어릴 때 타는 썸의 기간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어릴 때는 그 설레고 좋고 이런 썸의 썸이라면 좋지만 내가 이 사람의 뭐 혹시나 미운 구석도 내가 다 이해할 수 있는 종류의 무엇인가 또 봐야 되고.
조금 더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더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서로 시간 날 때 또 봐요.
저 어때요? 좋은 것 같아요. 그게.
이 순간 딱이야. E채널.